이제 이번에는 이 삼성, 삼성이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 정말 제일 큰 기업이잖아요.
음,
근데 이 삼성의 미래에 관해서 또 이재용 사주랑 같이 드리면서 좀 질문 한번 드려볼까 해요.
음,
그래서 우리 이재용 이제 이재용 씨 이제 생년월일은 천구백육십팔 년 양력이에요.
음, 음.
유월 이십삼일입니다. 음.
이게 딱 학용으로 뜨는 거는 삼성은 살아남아.
오.
근데 큰일 났다 이 소리가 나오는 게, 삼성은 무너지는 것이 아닌데 우리나라가 우르르르 무너지는 게 보이는 거는, 음, 이 삼성이 어, 계속해서 우리나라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점점 외국으로 본사라든지 뭐 지사라든지 뭐 사업체라든지 이런 게 다 외국으로 땅으로 나간다는 거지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나? 우리나라 사람들 일자리 다 잃을 거 아니야. 이재용 부사장이지 지금은, 그지 아직? 자, 어, 보면은 올해 관재수 뭐 구설수 올해뿐만 아니고 계속 있잖아. 근데 이거 관재 구설은 내년까지도 이어질 것 같거든. 근데 솔직히 아셔야 될 거는 삼성이 솔직히 아이티 기업으로 우리나라에서 진짜 우리나라 코리아를 명성을 날렸잖아, 그지? 근데 삼성전자 쪽으로만 꼭 보지 말고 앞전에 영상 찍었듯이 삼성의 생명공학, 의약품 이런 걸로 꼭 한번 명성이 난다 하시거든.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한번 또 명성을 나서 저 이재용 사장이 어? 부사장이 또 다시 한번 이름을 올린다라고 나온다 말이야. 이건희 회장님이 살아있었을 적에 아버지와 자식 간의 딜이 있었다는 거지. 지금 상황이 봤었을 적에는 이 정치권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삼성 못 뜯어먹어가지고 지금 안달이잖아, 솔직한 말로. 우리가 진짜 솔직히 살려야 되는 기업이 분명하고, 근데도 불구하고 이 삼성이라는 이 이름이 점점점 우리나라하고는 멀어질 거라는 거지. 왜? 솔직히 삼성은 우리나라를 떠나면 살아. 살거든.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겠나?
죽죠.
죽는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거는 어, 삼성의 그 지분이 있잖아.
그쵸, 그쵸.
오십오 퍼센트가 외국, 외국 사람들이다. 어. 그러면은 솔직히 이런 말 하면 또 저한테 돌 던질지 모르겠지만 기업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요번에 요즘에 상속세 때문에 지금 문제가 진짜 많잖아. 십일조야. 그러면 상속세를 내기 위해서 어느 기업이든지 비자금 안 만들겠나? 그 금전에서 더 벌었단 말이야. 이건희 회장이 더 재산을 넓혔는 금전이야. 근데 거기서 상속세 내라라는 거는 우리나라밖에 없거든. 그럼 죽으라는 거야. 너, 너 그냥 이거 죽고 나라 그냥 삼성 다 내한테 주고 너 죽으라는 말이야. 똑같거든. 그러면은 이재용 부회장 어떻게 해야 돼? 주식 파는 수밖에 없잖아. 그럼 그걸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. 외국 기업에서 서로 먹으려고. 같은 삼성에서에서도 이 임원들끼리도 지금 부딪힘, 의견 충돌 이런 것도 보이거든.
근데 그 이재용 이분은 있잖아. 진짜 샤프하다. 사주 자체가. 그리고 이분은 원래는 나랏밥을 먹어도 돼. 이 사주가. 근데 이분은 고지식하단 말이야. 솔직한 말로 이분 자체가 편법을 쓰지는 못하는 사주야. 하지만 우리 어렸을 때부터 배우고 본 게 뭐야? 그런 교육을 받고 컸단 말이야. 근데 자기가 살아남고 기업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지금 자기가 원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고도 봐야 되거든. 부모가 돌아가신 아픔도 다 가시기 전에 진짜 너무너무 들어오는 압박감 이것 때문에 우울증 이런 것도 조금 들어있거든. 이 사주 자체가. 그리고 어, 이분이 이제 나중에는 여기 한국에 머무는 시간보다 외국에 타지에 머무는 시간이 더 많을 것이고, 그쪽에서 어, 외국에서 딜을 해가지고 그쪽에서 살아남는 삼성을 더 키우는 방법을 분명히 찾을 거라는 거지.
그럼 선생님이 보셨을 때 이 삼성 하면 또 삼성전자라든지 선생님 말씀 이런 주식 쪽으로 투자하신 분이 굉장히 많잖아요.
음, 음.
그런 쪽에는 좀 큰 피해는 없을까요?
개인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고 우리나라에 그자 많으실 건데 이게 그분들은 한정이 돼 있어, 그지? 근데 항시 두 눈을 벌겋게 뜨고 있는 게 외국 기업, 외국, 외국인들이다. 외국 삼성을. 삼성에서 어 이게 머리 좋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. 네. 솔직히 그렇게 키웠고 인성 이제 인재들을 키웠고. 근데 외국에서도 코리아 하면은 삼성에서 이 기술과 이 머리를 굉장히 부러워한단 말이야. 어? 그거를 갖다가 탐을 낸단 말이야. 이 삼성이란 기업 호시탐탐. 그래서 미국, 중국 할 것 없이 지금도 베트남이고 어디에 다 삼성이 다 나가 있어, 그지? 근데 이거는 점점 점점 밖으로 나가면 대우를 받고 안에서는 대우를 못 받는 형국이라는 거지. 그리고 어, 이분이 예능 쪽으로도 이런 예술 쪽으로도 관심이 굉장히 많고, 어? 그래서 지금에서 또 이제 혼자 살잖아, 지금. 네. 따지면 보면 지금 혼자 됐잖아. 근데 이제 나중 되면은 이제 내 부부의 연도 나타난다.